쭉 가다가 여기서 채가 넘어가는 지점, 첫 번째 포인트. 그때 왼손이 멀어지는지, 채가 넘어가는 과정에서 오른쪽이 좁아지는지, 그럼 왼팔이 바로 bending이 되죠. 안녕하세요, 안소영 프로입니다. 오늘은 백스윙 레슨 영상을 준비해 보았습니다. 백스윙 길이 헷갈리고 백스윙 시 왼팔이 top에서 구부러지는 현상이 있다면 오늘 레슨 영상 끝까지 시청해 주시길 바라겠습니다. 우선은 우리가 왼팔로 골프를 쳐야 된다. 물론 두 손으로 잡고 있는 한 왼팔도 아무 역할이 없진 않겠죠. 근데 백스윙을 할 때 우리가 왼팔을 기준으로 스윙을 하다 보면은 길이 너무 헷갈려져요. 그래서 오른손을 먼저 잡고 백스윙 연습을 해보실 건데요. 이렇게 딱 셋업을 하면 오른손과 내 가슴의 간격이 느껴지실 거예요. 그래서 처음에는 이 간격을 유지해서 takeback을 해볼게요 하면 처음부터 이렇게 같이 움직이려고 하시는 분들이 있는데요. 앞에서 한번 보여드리면 그냥 옆으로만 움직여도 그렇게 간격이 좁아지는 현상이 없어요. 그쵸? 옆으로만 그냥 움직여도. 그래서 살짝 쭉 옆으로 움직이다 보면 여기서 우리가 이렇게 올릴 수는 없죠, 그냥. 그렇기 때문에 채 끝을 손목이 써져서 이렇게 올리는 형태가 돼요. 근데 이렇게 올리는 과정에서 과연 내 손은 가슴이랑 멀리 이렇게 밀면서 꺾는지 아니면 이 간격을 상상하면서 꺾는지. 그러니까 한마디로 좁아지면서 하면 손목이 안 꺾이고요. 멀리 하면 몸이 돌아가지가 않아요. 그래서 코킹이 되는 과정에서 이 간격을 상상하고 채를 넘어가고, 그러면 또다시 간격이 느껴지고 그 간격을 유지해서 top을 형성시키고. 오늘은 이 동작만 하시면 백스윙 길과 왼팔의 뻗어짐에 대해서 이해가 되실 거예요. 근데 제가 왜 오른팔로 설명을 드렸냐면 이제 왼팔이 우리는 방해를 하는 거죠. 어떻게 보면 오른손은 역할이 없고 왼팔로 takeback을 하면서 아까도 마찬가지로 채를 넘기는 과정에서 손을 몸에서 멀리, 그러면은 멀리 하면 아까 몸이 돌아가지 않는다고 했죠. 그리고 왼팔은 잘 이렇게 접진 않아요. 그래서 오른손은 가끔 왼팔을 멀리 하면서 팔을 이렇게 접으면서 코킹이 없이 만드는 건데, 왼팔은 이 채를 넘기는 과정에서 손이 이 몸과의 간격을 멀리만 안 하셨으면 좋겠어요. 그러면 몸의 회전을 방해하진 않으실 거예요. 그래서 어드레스 때 손 간격을 유지해서 takeback, 여기서 가면 여기서 채가 넘어갈 때 멀리, 멀리만 안 하면 돼요. 간격을 유지해서 채를 넘기고, 채를 넘기고, 그러면 요거를 옆에서 보여드리면 궤도가 어디로 가는지 자세히 보이실 거예요. 손하고 가슴의 간격을 지켜서 takeback, takeback을 하다가 여기서 채가 넘어가야 되는데 멀리, 멀리. 그럼 몸에 회전이 되지 않고 손이 궤적으로 들어가질 못해요. 손하고 몸하고 간격을 유지해서 takeback을 하다가 채를 넘길 때 손하고 간격이 멀어지지 않게 채를 넘기면 어때요? 궤적으로 손이 들어오죠, 이렇게. 그래서 그러면서 회전이 생기는 거예요. 그리고 이 상태에서는 오른쪽과 오른손과 가슴이 가까워지지 않게 쭉. 그러면은 왼팔도 bending이 생기지가 않고요. 그래서 결국에는 채가 이렇게 넘어가는 시점에서 오른팔이 손하고 가슴하고 가까워질 경우에는 이제 손목이 안 꺾이는 이런 현상을 느끼실 거고요. 그리고 왼팔이 손하고 몸하고 멀어지면서 채가 이렇게 꺾이는 형태로 하프를 가려고 하면 또 몸이 회전이 안 되는 경우가 있어요. 그래서 이 두 가지 포인트로 생각을 하시면 되실 것 같아요. 나는 몸이 돌지 않는다. 그러면은 takeback 이후에 이제 하프 스윙으로 가는 지점에서 채가 이렇게 위로 방향 전환이 되죠. 손목의 방향 전환. 이때 손하고 가슴의 간격이 멀어지는지, 멀어질 경우에는 회전이 잘 안 되실 거고, 그리고 여기서 채가 올라가는 과정에서 오른팔이 가까워지는지, 오른손하고 가슴이 가까워지는지, 그럼 지금처럼 이렇게 손목이 힘이 없이 이렇게 코킹이 안 되실 거예요. 그러면 헤드 스피드를 낼 수가 없겠죠. 그리고 오른손이 몸이랑 가까워졌다는 거는 왼손도 몸이랑 가까워졌다는 뜻이에요. 그러면 제 왼팔 보이시면 어때요? 많이 구부러져 있어요. 그래서 어드레스 때 간격을 이 채가 올라가는 지점에서 변화가 없이 채가 올라가지고 그리고 top을 형성시킨다? 그러면은 백스윙은 어떻게 보면 해결이 되실 거예요. 근데 막 왼팔을 멀리 하면서 백스윙의 길을 막 느끼셨던 분들은 지금 제가 말씀드리는 방식으로 하면 내 백스윙이 지금 어떤 모양일까? 치고 나서 바로 안 느껴지실 거니까 방금 설명드린 연습을 하면서 촬영을 해서 스윙을 익히는 눈으로 그런 역할을 하셨으면 좋겠어요. 예전처럼 그림 그리는 느낌이 아니기 때문에 이렇게 그런 백스윙이 잘 안 느껴진다고 많이 하시더라고요. 그래서 손이랑 몸이랑 간격 대충 한 30cm다 이렇게 인지를 하면 takeback 때는 굳이 몸이랑 같이 움직이지 않아도 그냥 이렇게만 움직여도 좁아지는 형태가 아니에요. 같이 가지 않아도 그냥 움직여도 절대 좁아지지가 않죠. 그래서 쭉 가다가 여기서 채가 넘어가는 지점, 첫 번째 포인트. 그때 왼손이 멀어지는지 오른손이 멀어지는지, 오른손이 멀어지는 경우는 많진 않아요. 근데 여기서 또 채가 넘어가는 과정에서 오른쪽이 좁아지는지, 그럼 왼팔이 바로 bending이 되죠. 그래서 멀어지거나 좁아지지 않게 여기서 채가 넘어가고 어드레스 때 간격을 유지해서 넘어가고, 여기서도 마찬가지예요. 왼팔을 멀리 하거나 그러지 마시고 오른쪽의 간격을 유지해서 백스윙을 올린다.
그래서 결론적으로는 손이랑 몸이랑 간격이 늘어났다 좁아졌다 늘어났다 좁아졌다 하면 안 된다는 건데, 이렇게 하면은 백스윙 스피드도 원래보다 막 빠르신 분들 있잖아요. 그 스피드를 내지는 못하실 거예요. 어느 정도 자꾸 제어를 하는 거기 때문에. 그래서 채가 꺾이는 방향이 딱 전환되는 지점, 힌지가 딱 들어가는 지점에서 내 손이 과연 내 몸에서 멀어지거나 좁아지는지 한번 확인하시고, 하프에서 top에 도달하려고 할 때 마찬가지로 멀어지는지 좁아지는지 그 부분을 조금 인지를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그거를 느끼기 위해서는 어드레스 때 너무 이렇게 뭔가 삼각형을 무너뜨려서 이렇게 어깨에 힘이 들어갈까봐 이렇게 겨드랑이랑 다 풀고 하시는 분들 있죠? 그 부분만 조금 조심하시면 돼요. 이렇게 되면은 손과 가슴의 간격을 지키기가 어려워요. 그래서 약간 어느 정도 앞으로 나란히 해서 텐션을 살짝 주시면 대충 여기 사이에 뭔가 막대기가 껴있다 이런 느낌을 받으시면서 연습을 해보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러면은 어드레스 했을 때 먼저 간격을 느끼고 takeback 할 때는 굳이 같이 간격을 유지하려고 같이 돌지 않아도 돼요. 충분히 좁아지지 않아요. 좁아지거나 멀어지지 않아요. 그래서 여기서 채가 넘어갈 때만 중요하고 top에 도달할 때 중요하니까 그 부분을 좀 체크해 보시면 백스윙 길도 좀 충분히 이해가 되실 거고, 그리고 왼팔이 구부러졌던 이유에 대해서도 알게 되실 거예요. 그래서 오늘 레슨 영상 보시고 백스윙 좀 더 확신을 갖고 하실 수 있는 계기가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오늘 레슨 영상도 도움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꼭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